안녕하세요, 제이다입니다. 어, 여름 장마철이 오기 전에 점검을 해야 될 부분이죠. 어, 요 와이퍼. 어, 지금 요 차량 와이퍼 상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사용한 지 꽤 오래돼 가지고 어, 이 와이퍼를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요즘 차량들은 와이퍼가 그냥 이 상태로는 여기 본네트 부분에 걸리게 되죠. 어, 그래서 요 와이퍼를 올려주고 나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이 차량은 기아 EV6 차량인데 어, 와이퍼를 올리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자, 와이퍼를 위쪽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어, 지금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시동을 끄고 와이퍼를 바로 위쪽으로 쭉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고정이 되죠. 자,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주면은 본네트에 닿지 않고 올릴 수가 있죠. 자, 이제 기존의 와이퍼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여기 클립 부분이 있는데 클립 부분을 제껴주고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당기고, 자, 요 후크, 후크가 이렇게 생겼는데 바깥으로 이렇게 빼내면은 이렇게 탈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와이퍼를 탈거한 상태에서 이 부분이 쇠니까 어, 실수로라도 이거를 치게 되면은 바로 유리가 깨집니다. 그래서 혹시 불안하면은 어, 이런 수건이나 담요 같은 걸로 이렇게 해주면은 그래도 조금 안전하겠죠. 자, 와이퍼는 어, 요 뭐 그래핀 코팅이라고 써져 있는데 어, 저번에 필터를 구매하면서 그냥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육백오십 밀리미터, 사백 밀리미터 있죠. 어, 보통 요 운전석 쪽이 길고 조수석 쪽이 좀 짧은데 어, 차량에 맞는 길이를 구매를 하면 됩니다. 자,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자, 이거 열어주고 여기서 끝까지 올려주고, 자, 이렇게 해주면은 조립은 간단하게 완성입니다. 그리고 요 보호하는 캡도 제거를 해주고요. 자, 오늘 이렇게 기아 EV6 차량의 와이퍼를 한번 교체해 봤습니다. 어, 현대 차량들은 대부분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여름 장마철이 오기 전에 와이퍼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렇게 한번 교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저는 제이다이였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